자, 김지훈 씨 예고편 보니까 엄청난 카리스마와 액션 연기를 기대하게 만드는데 어떻게 좀 준비하셨나요, 이번에?
네, 말씀하신 대로 엄청난 카리스마와 액션을 <laughs> 보여줘야 하는 역할이어서 음, 어, 미리 이제 액션 스쿨 가서 연습을 굉장히 많이 했었죠. 많이 했었고 특히 우리 다니엘 형님과 이제 싸우는 장면들이 많은데 둘이 연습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네, 그래서 어, 다치지 않으면서도 멋있는 액션을 만들 수 있도록 진짜 많이 노력을 했었고요. 어, 그리고 어떤 이 킬러 역할이거든요. 그래서 킬러로서의 좀, 좀 너무 뻔하지 않은 매력을 만들고 싶었는데 어, 어떻게 나왔는지는 나중에 방송을 보시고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근데 사실 액션 준비만큼 또 영어 연기를 또 이번에 선보이시잖아요. 유창한 영어 그 대사를 많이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준비는 또 어떻게 하셨어요?
어, 정말 그 오디션도 사실은 될 줄을 모르고 일단은 최선을 다해서 보긴 했거든요. 근데 이제 일 차 오디션에 합격을 하고 나서 어, 이거 진짜 될 수도 있겠는데? <laughs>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급하게 이제 외국인 원어민 선생님을 붙여서 과외를 하면서 그래서 이제 오디션을 다시 봐서 사실 합격할 수 있을까 생각했는데 합격을 한 거예요.
오, 느낌이. 응. 음.
그래서 그 뒤부터는 이제 그 선생님과 이제 단어 하나하나 뭐 이런 그 뉘앙스를, 이 네이티브의 뉘앙스를 살리기 위해서 굉장히 많이 반복 훈련을 했던 것 같아요. 네.
이제 글로벌로 나아가는 김지훈 배우를 만나볼 수 있겠군요.
아, 저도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네, 기대하겠습니다.
네.